저희 썸타다, 썸타다 채널 유튜브 채널에만 일억 사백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페르미 썸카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아래 있는 차량이 마음에 드실 시 상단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고 차량 구입 및 판매 문의 주셔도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진짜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차량 벤츠의 S클래스 최신형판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We were covering the light, but you know we'll have to fight.
네, 해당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에 생산한 이천십팔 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유지 중에 있고, 어, 당연히 오일류에서는 성능 상호 양호, 사고 유무에 있어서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벤츠 S클래스 에스 사오공 long body 차량의 등급입니다. 자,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일억 사백, 일억 사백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외관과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벤츠의 S클래스입니다. 뭐 사실 말할 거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죠. 직렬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의 삼천 씨씨입니다. 어, 최고 출력 삼백육십칠 마력에 오십 점 구 토크, 구 토크를 갖고 있고요. 구 단 미션을 적용한 차량입니다. 벤츠 S클래스는 뭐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좀 많아요. 이런 슈퍼카나 고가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실 결국 막 이런 차 저런 차 막 타보셨다가 결국은 정말 편안한 S클래스로 돌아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신차로 출고했던 금액은 약 일억 칠천만 원 정도입니다. 이 년에 약 뭐 거의 육천오백, 육천육백만 원 정도가 이제 날아간 거죠. 사실 대형차들은 이렇게 고가인 차들은 사실 이 년, 삼 년 지나면 어, 감가폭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S클래스가 신형으로 풀 체인지가 돼서, 어, 지금 판매 예정이긴 하지만 도로에서 S클래스 신형을 보시기 전까지는 아마 한 제가 봤을 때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모델이고, 어, 정말 제가 이 S클래스는 단점을 <laughs> 찾을 수가 없는, 어, 그런 차종인 것 같아요. 네, 디자인, 주행감, 뭐 옵션, 여러 가지를 다 따져봐도 어, 확실히 뭐 비교 매물로는 칠 시리즈와 뭐 에이 팔 뭐 모델들이 비교를 하긴 하지만 사실 거의 상대가 안 될 정도로 벤츠 S클래스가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전 세계적으로 어, 성공한 사람들이 탄다라는 수식어가 붙은 S클래스 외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관 색상은 블랙입니다. 검정, 뭐 S클래스에서는 검정이 메인 컬러라고 하죠. 예, 검정색 어, black body를 사용하고 있고, 전면부를 보게 되면 어, 이 S클래스에서도 이 헤드램프, 데이라이트가 세 줄이 들어가는 헤드램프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릴 쪽 보게 되면 이 adaptive cruise control, 이 차간을 어, 거리를 유지해주는 이 센서도 앞에 포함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 포함되어 있고, 앞쪽에 범퍼 모습이 정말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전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 정말 고급스럽고 어, S클래스에서 S클래스 중에서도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가장 최신형 모델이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인치 타이어가 적용해, 적용을 했고요. 휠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역시나 승용의 대장 이 S클래스에서의 어울릴 법한 휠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어, 당연히 이 차량도 이 도어 쪽에 고스트 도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십팔 년에 사만, 꽤나 적절히 주행을 했고요. 어, 역시나 이 차량은 제가 직접 매입을 해온 차량인데 어, 저랑 거래를 오래 하던 기업의 대표님께서 운행을 하셨던 차량이고, 벤츠 S클래스가 그 회사에는 약 한 네 대 정도가 있는데 어, 회사 좀 구조조정을 좀 하면서 요번에 처음 중고차로 나온 그런 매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후면부 디자인을 볼게요. 예, 후면부 디자인을 봐도 그냥 감탄, 감탄인 것 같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고요. 예, 이 왼쪽 오른쪽 리어 램프 자체도 어, 다 엘이디, 엘이디로 포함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도 이 듀얼 머플러가 어, 포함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외관 상태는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뭐 문콕 하나 이런 부분들 찾아보실 수가 없고, 어, 지금 이제 사오공 long body, long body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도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엔카나 뭐 보배드림 이런 쪽에도 광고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쪽에는 가격을 제가 한 일억 육백 정도에 판매를 할 예정이고, 저희 썸타다, 썸타다 채널 유튜브 채널에만 일억 사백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우측에서 떨어지는 모습 지금 외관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휠 뭐 하나 흠잡을 곳 없는 차량의 외관 상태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유독 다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트렁크의 사이즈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S클래스의 트렁크 사이즈가 넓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음, 뭐 국산차로 비교했을 때 제너시스나 이큐 정도 사이즈보다도 사실 좀 작은 듯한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벤츠 S클래스의 실내입니다. 어, 실내를 딱 탔을 때는 고급지다. 예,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썬루프가 올라가는 속도까지도 고급스러워요. 예, 이 올라가는 소리까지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쪽에 선글라스, 선글라스 넣는 수납함이 있고, 어, 실내 조명도 이 다이아몬드 조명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시트가, 시트가 어, 굉장히 편안합니다. 편안하고 이 허리 지지대, 이 요추, 이 허리 지지대를 해주는 사이드가 주행 중에 예를 들어서 코너링을 하게 되면 이 요추 사이드가 싹 잡아주면서 그런 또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의 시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시원한, 시원한 디스플레이. 예, 요 이전 모델과 이 다음 모델로 변경되면서 벤츠에서 정말 시원합니다. 계기판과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시원하고요. 후방 카메라를 보게 되면 뭐 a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카메라, 어, 굉장히 크게 보여서 선명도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아래쪽 보게 되면 굉장히 심플하게, 예, 아날로그 시계와 에어컨 버튼들이 있고, 아래쪽에는 이 공조기, 공조기 버튼들이 있습니다. 네, 차량의 차키는, 어, 벤츠에서 가장 최신형인 차키 타입을 어, 보여주고 있고, 이 위쪽 아래쪽이 이 다 고급 우드 재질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핸들의 디자인, 디자인적인 부분과 이 그립감이 다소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급스럽고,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어, 운전석 메모리 시트, 네, 메모리 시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과 그 다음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네, 그리고 뒷좌석에 커튼 제어할 수 있는 버튼도 핸들 아래쪽에 위치해 주어 있습니다. 어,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자동으로 차간거리를 유지해주고 본인이 알아서 첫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악셀을 밟고, 어, 이런, 이런 옵션까지도 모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옵션은 장거리 운행하실 때 굉장히 용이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뒷좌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우, 이 뒷좌석에 이 헤드레스트 쪽에 쿠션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 뭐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 탄 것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뒷좌석에 지금, 어, 너무 편안합니다. 자, 버튼으로, 예, 상단부에 있는 썬루프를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햇빛 가리개, 예, 햇빛 가리개도 다 이쪽 버튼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모니터, 모니터가 포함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정말 뒷좌석에 앉아서 계속 쉬고 싶은 벤츠의 S클래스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 벤츠의 사오공 long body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자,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 일억 사백, 일억 사백만 원에 준비했고요. 차량 할부 및 대차 거래도 환영하니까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썸타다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